인왕산에서 살 때 나는 인왕산의 왕이었다. 인왕산은 내 거였다. 나는 바위에 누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보며 몇 시간씩 몽상에 잠기곤 했다. 살던 집의 근처 아이들은 모두 내 말을 잘 들었고 나는 골목대장이었다. 소꿉놀이, 인형놀이, 다방구, 술래잡기, 팽이치기, 딱지치기, 총싸움, 남자애들과 코피날 때까지 싸우기 등 고무줄 놀이만 빼고 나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다. 내가 운동신경이 안 좋아 고무줄 놀이는 흥미가 없었다. 남자애들과 피웅피웅하고 입으로 총소리를 내며 총싸움할 때에는 주인 할머니에게 극성맞은 년이라고 욕도 많이 먹었다. 그리고 초등학교에 입학했는데 행복한 내 인생이 바뀌었다. 학교 생활은 너무 재미없었고 지루했다. 육성회비를 납부하지 않은 나는 담임에게 1년 내내 구박을 받았다. 원시시대 같은 공산주의 사회 같은 인왕산에서의 평등한 삶, 그리고 내가 대장처럼 군림하던 삶은 뒤바뀌었다. 학교는 돈으로 아이들의 계층이 정해졌다. 돈이 많은 상류층, 그들은 부모들끼리 연대감이 깊고 아이들도 그 아이들끼리 어울렸다. 중간층, 그리고 나 같은 빈민층. 게다가 학교는 너무 멀었다. 인왕산 끝집에서 학교까지 거의 1시간을 걸어야 했다. 등하교 시간에 나는 몽상에 잠겨 걸었다. 사실 몽상에 잠겨 걷느라 1시간 내내 걸어도 힘들다는 생각은 없었다. 나는 혼자 있으면 몽상에 잘 잠긴다. 몽상은 성인이 된 이후에도 내 습관이었다. 몽상이나 상상에 잠겨 출근길 내려야 할 정거장을 놓친 적이 여러 번이다. 어릴 때에는 지구에 악당이 쳐들어오고 내가 용감하게 지구를 지키는 몽상에 빠지곤 했다. 만화 같은 몽상이었다. 한 시간 내내 그런 몽상과 상상에 잠겨 걸으면 걷는 게 힘들지도 않았다. 그 반에 한 살 일찍 입학한 남자애가 있었는데 산수는 잘할지 모르겠는데 또래보다 체구가 작아 무시를 받았다. 어느 날 그 아이 어머니가 학교에 왔다 가더니 담임이 갑자기 그 아이를 자기 교탁 바로 앞에 앉히고 나는 땡땡이가 한 살 어린데도 너무나 똑똑하고 착해서 정말 좋아. 그러니 너희들도 잘해줘. 너희보다 한 살 어려도 정말 어른스러워. 의젓하고 웃는 얼굴도 예쁘고 어쩌고 저쩌고. 너희들 친하게 지내야 해. 등등 개소리를 늘어놓는데 땡땡이가 창피하겠다. 담임이 저렇게 티나게 유치하게 구니 하고 땡땡이가 불쌍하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마지못해 네 하고 말했지만 다들 속으로 책 했다. 그 이후 오히려 그 아이는 아이들로부터 따돌림을 받았다. 나부터도 그 아이를 보면 괜히 부딪히기라도 하면 내가 때렸다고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말이다.